자, 여기서 첫 번째 배워야 될 것은 과연 문장이 무엇이냐 하는 것이죠. 음, 다 알 것입니다. 여러분 처음 영어를 배울 때 문장이다. 뭐 이 문장에 대한 definition을 말씀하신 영어 선생님도 계시겠지만 안 계신 분도 계실 거고요. 특별하게 얘기하지 않고 설명을 하신 분도 계실 거고요. 일단 모든 글씨는 영어의 기준은 문장이다. 그죠? 그래서 시험의 시작도 여러분 다 그죠? 재미로 이 강의를 듣는 사람은 없을 겁니다. 적어도 예, 어, 처음으로 준비하시는 분이든지 조금은 그죠? 제시하시는 분이든지 이런 분들이 공부를 하고 계실 겁니다. 그런데 영어 시험의 기준, 항상 기준은 단어 하나 주고 이거 뜻 써라 이런 것이 아니라 문장을 제시하고 그 문장에서 단어, 문법, 그리고 어떠한 idiom, 그리고 그 안에 얽힌 이야기 이런 것들을 테스팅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문장은 영어 시험의 기준이다. 그래서 영어의 모든 그죠? 시작과 끝은 문장에서 시작해서 문장으로 끝난다. 이것을 반드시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문장이란 뭐냐? 대문자로 쓴다는 거죠. 캐피탈, 그죠? 대문자라는 뜻은 캐피탈이라고 그래요. 어, 수없이 문자가 많이 날라오죠. 여러분 기초 강의부터 시작해서 오신 분들은 반복되는 부분이니까 좀 약간 그죠? 릴렉스한 상태에서 들으셔도 되겠습니다. 자, 대문자로 시작을 한다. 음, 그러면 대문자로 시작은 했는데 중간에 가서 반드시 다음에 이어지는 말일 수도 있고 좀 더 진행하다 이어질 수 있는 말일 수도 있고 여기에는 반드시 뭐가 있느냐? 바로바로 동사. 술어라는 게 있습니다. 술어. 자, 술어라는 말보다 우리가 사실은 동사라는 말에 더 익숙해 있습니다. 어, 실질적으로는 술어라는 표현을 써주는 것이 맞는데 동사라고 익숙해 있기 때문에 동사라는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에 가서는 마침표. 분명히 찍어야 됩니다. 내가 사랑한다 하지만 이래버리면 계속 이어지는 또 다른 얘기가 나오겠습니다만 사랑한다 그러면 거기서 딱 끝나는 거죠. 이렇게 마침표라든지 또는 느낌표 또는 물음표, 자, 이런 것들이 반드시 그 끝에서 끝을 알리는 표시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딱 되어 있다 그러면 이것은 일단 문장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그죠? 어떠한 단어나 어떠한 문법이나 이런 것들의 의미가 살아나게 되어 있습니다.
자, 대문자로 시작한다, 동사를 가진다, 마침표, 느낌표, 물음표 중에 끝난다. 음, 그래서 우리가 기초 영어에서는 뭐 부정문을 만드는 법, 의문문을 만드는 법. 그죠? 의문문 그러면 뒤에 물음표가 나와 있잖아요. 이런 것도 하나의 문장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음, 여기에서 음, 문장이 그러면 동사라는 걸 반드시 필수 요소로 이렇게 가지고 있어야 일단은 문장이 된다는 것을 대문자로 시작하고 동사일 수도 있어요. 대문자로 시작하는 게, 그죠? Go! 그죠? Away란 말을 쓸 때 go라고 쓸 수 있죠. 그 다음에 come here, come 하고 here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첫 글자가 대문자고 동사일 수도 있는데 이 문장은 필수 요소가 동사다. 이것을 반드시 기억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런 것들은 어떻게 길어지고 짧아지는지에 대한 것들이, 그죠? 설명이 되어야 다음이 되는데요. 그러면 두 번째, 문장의 종류. 자, 문장의 종류 그러면요. 일단은 예, 단문이 있습니다. 단문. 자, 그리고 중문이 있습니다. 그리고 복문이 있습니다. 그리고 혼합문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문장의 종류가 네 가지로 되어 있습니다. 어, 어, 선생님, 저는 문장의 종류가 일 형식, 이 형식, 삼 형식, 사 형식 그런 줄 알았는데요. 네. 그래서 문장의 종류라는 것은 그렇게 자동사와 타동사의 형태를 구분해서 설명할 때는 형식별로 예, 이야기합니다만, 예, 문장이라고 하는 대문자로부터 마침표까지 들어가는 이 부분은 단문, 중문, 복문, 혼합문으로 크게 나누어집니다. 그래서 영어의 모든 문장들이 이 네 가지, 이 네 가지로 되어 있는데 어, 단문이란 말 그대로 동사가 한 개만 있는 거예요. 자, 브이원이라고 제가 표시했는데요. 어, 주절이라고 하는 건 아직 설명을 안 드렸습니다만 반드시 필요한 브이원이 하나 들어가 있다. 그럼 이게 단문이고요. 중문은 이렇습니다. 단문, 그 다음에 등위 접속사, 그리고 단문. 이렇게 연결이 되면 이것이 중문입니다. 자, 복잡하게 나가지 말고 여기서 한번 예를 한번 들어볼까 합니다. 보세요. He likes an apple 이라고 썼습니다. 자, 여러 가지 문법이 들어가 있지만 그냥 자, 대문자로 썼고 likes 동사가 있고 마침표로 들어갔습니다. He likes an apple. 그는 사과를 좋아한다. 자, 이 안에 동사 달랑 하나 들어 있습니다. 그죠? 음. 자, 그런데 그럼 중문을 어떻게 만들면 되느냐? 보세요. He likes an apple 이라고 쓸 수도 있고 이 an apple 대신에 복수 형태로 apples라고 쓸 수도 있습니다. apples 쓸 수도 있죠. 자, 그는 사과를 좋아합니다. 그죠? 그리고 and, and 그가 사과를 좋아합니다. 그리고 자, 그는 그는 likes. 자, 또 마찬가지죠. 사과만 좋아하는 것이 아니라 마찬가지로 다른 것도 좋아한다. 다른 건 뭐가 있겠어요? 그죠? 바나나. 사과하고 바나나는 좀 상극적인 개념이 있긴 한데 watermelon, a watermelon. 그죠? 제가 좋아하는 걸로 써보겠습니다. 그는 사과를 좋아합니다. 그리고 그는 수박도 좋아합니다. 이런 뜻이에요. 그럼 보시다시피 여기에 등위 접속사, 등위 접속사가 뭐가 있죠? 음, and뿐만 아니라 기본적으로 but, 그죠? 또는 or 이런 말들이 중간에 들어가서 왼쪽에 한쪽 부분에 단문이 들어가고 또 한쪽 부분에 단문이 들어가서 등위 접속사를 기준으로 해서 좌우가 단문, 등위 접속사, 단문 이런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중문이라 합니다. 자, 영어로 설명하면 동사가 간단하게 하나 들어가 있다. 그래서 단문이라고 하는 것은 simple, simple sentence라고 합니다. simple sentence라고 얘기해요. 하지만 여기는 등위 접속사가 들어가서 단문, 등위 접속사, 단문으로 좀 더 무거운 느낌의 긴 문장이 만들어졌다. 그래서 얘는 뭐라 하느냐 하면 compound, compound sentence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이런 개념으로 두 가지 문장의 종류를 설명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그렇다면 복문은 무엇일까? 자, 복문은 이렇게 설명할게요. 복문은 종속절, 컴마, 주절 이렇게 쓰거나 아니면 주절을 앞에 써서 주절 플러스, 플러스는 뭐 수학적 개념입니다만 주절과 종속절이 바로 이어진다는 거죠. 종속절 이렇게 이어지는 개념을 우리는 복문이라 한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종속절, 컴마, 주절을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내일 날씨가 좋다면 나는 낚시를 갈 겁니다. 그 문장 써볼게요. 내일 날씨가 좋다면 나는 낚시를 어, 어, 낚시를 갈 겁니다. 만약에 if it is fine tomorrow 라고 썼습니다. 자, 보세요. 만약에 날씨가 좋다면 내일 이런 뜻이에요. 그죠? 우리말은 바뀌어 있죠. 만약에 날씨가 비인칭 it 좋다면 내일 날씨가 좋다면 나는 낚시를 갈 것이다. I'll go fishing 이라고 썼습니다.
그죠? 요즘에 뭐 어, 도시어부라는 그런 프로들이 그죠? 많이 생겨서 예, 우리나라에도 어, 육십만인가 백육십만인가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꽤 많은 숫자의 사람들이 주말에 낚시를 떠나기 위해서 선착장으로 그죠? 인산인해로 몰리고 있다고 합니다. 음, 아빠 엄마가 같이 가시면 좋은데 아빠만 가시면 좀 그죠? 엄마는 늘 불만이시죠. 자, 어쨌든 만약에 내일 날씨가 좋으면 나는 낚시를 갈 것입니다. 이런 문장이 되겠어요. 근데 마찬가지 첫 번째 보시면 여기에 이렇게 종속절이 나와 있단 말이에요. 종속절이. 종속절. if라고 하는 조건 의미의 종속절. 그 다음에 주절. 근데 종속절은 아무리 많아도 독립성이 없잖아요. 그죠? 주절을 가지고 있어야지 문장이라 보는 겁니다. 그래서 저기서 말하는 영어의 문장의 조건은 동사를 반드시 갖는데 이 동사가 어떤 동사냐? 브이원. 주절의 동사다 이거예요. 주절을 만드는 동사 브이원. 자, 이렇게 제가 앞으로 접속사가 이끄는 절 속에 이런 동사를 앞으로 브이투라고 쓸 겁니다. 브이투 그러면 이거는 아, 종속절을 얘기하는 동사구나. 이렇게 여러분들이 인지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브이원은 주절, 브이투는 종속절 이런 표현이다. 자, 그래서 만약에 내일 날씨가 좋으면 나는 낚시를 갈 것입니다. 이렇게 앞에 어떤 조건이라든지 내가 태어났을 때, 그죠? 우리 집은 되게 가난했었다. 이래도 역시 시간적 개념이고 비록 그녀가 가난할지라도 그녀는 되게 성실하고 어, 정직하다. 이러면 이것도 앞에 양보적 의미의 종속절이 들어가는 그러한 복문입니다. 자, 이런 걸 영어로 어떻게 표현하냐 그러면 얘는 complex sentence라고 합니다. complex sentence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뭔가 복잡하다는 뜻인데 그렇죠? 여기에 접속사라고 하는 보세요. if라고 하는 접속사가 들어가서 이렇게 종속절을 만들고 주절이 독립해서 이렇게 종속절과 함께 같은 하나의 문장을 만들어내고 있으면서 대문자로 시작했죠. 마침표로 끝났죠. 그런데 동사가 있는데 주절의 동사는 여기에 있고 종속절의 동사는 여기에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우리가 문장 속에서 분명히 확실한 주절을 가지고 있는데 주절 하나만 동사 하나로 만들어진 단문과 등위 접속사를 기준으로 단문, 등위 접속사 단문으로 되어 있는 중문과 그리고 종속절, 시간 표시 부사절, 조건 표시 부사절, 양보의 부사절, 그죠? 뭐 이유의 부사절 이런 것들이 나오고 주절이 대등되는 그러한 주절이 등장하는 문장의 구조 복문입니다. 그래서 사실 이 세 가지 형태가 영어의 문장의 대부분입니다. 자, 그렇다면 혼합문은 무엇일까? 잘 봐요. 혼합문은 이 중간에 등위 접속사가 있는데 한쪽에 단문, 또 한쪽에 단문 이렇게 나오는 게 아니라 이 복문이, 그죠? 이 복문이 등위 접속사를 기준으로 앞에 나오든지 뒤에 나오든지 단문 하나 대신에 복문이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적어보면, 자, 혼합문은 이런 형태입니다. 좀 복잡한 문장이지만, 자, 단문, 등위 접속사, 여기까지는 똑같아요. 여기까지. 그럼 똑같은데 여기에 단문을 제시하는 게 아니라 바로 세 번째 복문이 나오는 거예요. 등위 접속사 다음에 복문. 자, 또는 앞에 복문이 나오고 그 다음에 등위 접속사가 나오고 그 뒤에 단문이 나오는 겁니다. 즉, 요 두 번째 구조에서 앞에, 차, 앞에 이 단문의 자리에 복문이 등장하고 등위 접속사 나오고 단문이 뒤쪽에 들어가는 거죠. 자, 근데 선호하는 경우는 영어는 앞에 무거운 문장들이 등장하는 것을 되게 선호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앞에 단문 나오고 뒤쪽에 복문 나오는 이 구조가 뒤에 나오는 복문, 등위 접속사, 단문 구조보다 훨씬 더 많다는 것을 우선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영어에서 많이 발달되어 있는 그런 대명사가 하나 있어요. 그게 가주어라는 거죠. 가주어. 그죠? 주어가 되게 복잡하고 길면 가주어를 찍고 진짜 주어는 뒤로 넘겨서 투부정사나 that절이나 동명사를 뒤쪽으로 두고 문장을 씁니다. 또 타동사 뒤에 가목적어라는 걸 두어서 목적어가 되게 무거우면 목적격 보어와의 관계가 그죠? 부자연스럽다고 느끼기 때문에 이 목적어 자리에 가목적어를 찍고 진짜 목적어를 뒤로 두는 그런 구조의 문장이 영어는 되게 많고 발달돼 있고 여러분이 잘 알아야 될 부분입니다. 자, 그래서 영어에서 문장의 종류가 네 가지인데, 자, 거꾸로 써볼게요. 이번 노란색이니까 흰색으로 이렇게 복잡하게 단문, 등위 접속사, 본문이 섞여서 혼합문은 뭐라 표시하냐면은 이 중문의 구조에서 복문까지 섞여서 이건 이렇게 씁니다. Compound Complex Sentence다. 이렇게 문장을 만들어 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혼합문인데 혼합문은 좀 밑에 공간이 짧으니까요. 여기다 제가 한 가지만 한번 들어볼게요. 혼합문. 자, 이런 겁니다. 앞에 이제 단문을 먼저 쓰겠습니다. I am free today. 자, 한가한 날이잖아요. 그죠? So, 등위 접속사 so 있어요. 나 오늘 한가합니다. 그러니까 그러므로 만약에 if you are free, 당신도 오늘 한가하다면 free, 그죠? If you are free. 나 오늘 한가하고 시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당신이 한가하다면 어떻게? I wanna go to the movies with you. 당신과 영화를 보러 가고 싶습니다. 이랬었단 말이에요. 이러면 이게 혼합문이라는 거예요. 보세요. 등위 접속사를 기준으로 해서 앞쪽에 I am free today 이거는 단문이죠. Simple sentence. 그렇지만 뒤에는 if절이 들어가서 종속절과 주절이 이렇게 단문으로 또 하나 들어가 있으니까 이런 걸 뭐라 한다? 복문이라 한다. 그래서 결국 단문이 복문과 등위 접속사에 대등하게 걸려 있으므로 이런 걸 우리는 뭐라 한다? 혼합문이라 한다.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영어에서 아무리 복잡해도 이 네 가지 문장 구조 안에 들어가지 않는 게 있다면 여러분 가져와 보십시오. 그러면 그것은 아주 획기적인 대단한 발견이 될 것입니다. 절대 없다는 얘기예요. 네 가지 종류만 여러분이 철저하게 익히고 이 안에서 문장의 written structure를 배우게 된다면 아, 영어가 생각보다 재미있고 신나는 그러한 어떠한 문장의 어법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실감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두 가지 패턴, 문장이란 무엇인가? 그 안에 반드시 주절의 동사가 있는데 그 문장의 종류는 몇 가지가 있는가? 네 가지가 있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문장의 종류까지 공부를 해봤습니다.